안녕하세요, 수아빠입니다. 자, 오늘 감성돔을 <clears throat> 좀 많이 받아놨어요, 일부러. 자, 위에도 있고 밑에도. 자연산 감성돔인데 너무 좋죠. 상태도 좋고. 어, 오늘 공동구매 어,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감성돔 일 킬로그램, 감성돔 일 킬로그램 하고, 자, 거제도 보리숭어. 와, 많이 들어왔죠. 숭어가 지금 살이 엄청 좋아졌거든요, 다시. 음, 숭어. 이건 가숭어이고, 숭어. 숭어 반마리, 어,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의 반쪽 해서 오백 그램. 순살은 오백 그램이 안 나오겠죠. 그거 하고 포함해서 이렇게 감성돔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택배비 포함, 택배비 오천 원 포함해서 사만, 아, 사만 구천 원에 가갑니다. 사만 구천 원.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구천 원. 많이 주문해 주세요.